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생긴 여우 지갑, 여우 카드 지갑이면서 자, 여기 앞에 카드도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동전도 넣을 수 있는 예쁜 여우 모양의 지갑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패키지 준비물을 뜯어보면 자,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같이 뜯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 이렇게 생겨 있고요. 네, 안에 들어있는 구성품을 한번 보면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지퍼가 달려있는 본 제품이랑 여우 얼굴, 그 다음에 여우 이 이마 쪽, 그 다음에 꼬리 부분, 그리고 이렇게 패키지가 들어져 있어요. 자, 요걸 가지고 우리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바늘 꺼내고, 자, 얼굴이랑 고리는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요거는 잠깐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실이 있는데 긴 실이 하나만 들어있네요. 하나 갖고 과연 다 만들 수 있을까요? 좀 걱정스럽긴 하네요. 자, 우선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제품은 가죽을 타공하는 과정에서 먼지가 되게 많이 묻어 있어요. 그래서 물티슈를 가지고 제품을 한번 닦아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자, 그래서 한번 닦아주고 깨끗하게 닦고 해야 손에도 안 묻고 만들고 나서 작품도 예뻐져요. 이렇게 딱 앞뒤를 닦아주세요. 이게 먼지가 제대로 안 닦여 나와가지고 좀 먼지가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마도 한번 닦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얼굴도. 자, 이렇게 닦고 꼬리 부분도 이렇게 닦아서 잘 가지고 있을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우선 바늘에다가 실을 꼬여주세요. 바늘에다가 실을. 긴 실을 잘라서 쓰면 좋은데 자르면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 요게 바늘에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자, 바늘에 들어갔나요? 자, 바늘에 들어가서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고 이렇게 되어 있어야 나중에 이 긴 부분이 바느질이 된다고 했죠. 자, 처음에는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여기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어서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처음 시작 여기부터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부분은 항상 띄고 하라 그랬어요. 여기부터 시작하는데 항상 안쪽부터 시작하라 했죠. 안쪽부터 시작합니다. 안쪽부터 시작합니다. 안쪽부터. 자, 요번에는 매듭 짓지 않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매듭 짓지 않고. 매듭을 지으면 여기가 볼록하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매듭 짓지 않고 하는 방법. 자, 실을 한 이 정도만 남겨주세요. 남겨서 이 손으로 한 손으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옆에 부분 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 밑으로 실이 밑에 있는 실이 밑으로 가게끔 해서 얘를 두 번째 칸을 바느질 해주세요. 얘가 이렇게 밑으로 가게. 그러면 우선 첫 번째에서 얘가 이렇게 이 바늘이 요 실로 가죠. 이렇게 잡아당겨주면 웬만해서는 잘 안 빠져. 이렇게 잡아서 양쪽에서 잡아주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바깥쪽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칸을 바느질 해주고, 자, 요번에는 이 실이 밑쪽으로 가면 되겠죠. 이렇게 밑으로 잡고, 그래서 이렇게 네 번째 칸. 그러면 얘가 이렇게 밑으로 나왔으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여기서 그 다음 거. 자, 요번에는 또 반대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끔 끝에 있는 실이 밑으로 가게끔 잡고 잡아주고, 그 옆에 거를 해주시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하면 이 실이 이 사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절대 빠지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계속해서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끝부분에 그 실이, 그러니까 마지막 부분에 남은 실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요 사이로 다 숨어버렸죠. 이렇게 되면 되게 깔끔하게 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계속 저는 홈질을 해주시면 돼요. 바느질 홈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홈질. 또 길이를 한쪽을 길고 한쪽은 짧게 바늘 위치를 살짝 옮겨줘서 하다가 이렇게 실이 엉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막 잡아당기지 말고 오히려 살살살살 해주면 예쁘게 잘 풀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또 뒤. 가끔씩 학생들 대상으로 수업을 하다 보면 처음 시작할 때 이 실이 안 빠지게 하기 위해서 매듭을 너무 크게 줘가지고 이게 볼록하게 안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만들고 나서도 별로 안 예쁘니까 이렇게 해주면 절대 실도 안 빠지고 만들고 났을 때 예쁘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모양이 조금씩 만들어져 가죠. 이런 건 좀 많이 만들어서 지인들한테 선물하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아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자기가 직접 만든 거라 생색내기도 좋고. 자, 여기까지 해서, 자, 여기까지 해서 원래 여기에서 매듭을 져야 되잖아요. 매듭을 짓는데 매듭을 우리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 이쪽으로 한번 바늘 끼워주고 이쪽으로 한번 바늘 끼워줘서 이렇게 매듭을 짓는데, 매듭을 짓고 나서 이 위에서 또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귀찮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 요 한 칸은 나중에 테두리 박아줄 거라, 요 테두리 박아줄 거라, 요 한 칸은 내두고, 그 다음에 바로 어떻게 하느냐, 이 위로 올라갈 거예요. 이 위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부분인데 여기를 이렇게 한번 모양 내기 위해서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위로 올라가는 부분이라 냅두고 내버려 두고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는 다른 거랑 같이 박는 게 아니라 모양 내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염두에 두지 않아도 돼요. 또 한쪽이 엉키지 않게끔 잘해서 이번에도 계속해서 모양 내기로. 바느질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왜 옛날 여인들이 그 남편 죽고 독수 공방하는 여자들이 바느질을 많이 했다는데, 이 바느질 하다 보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리고 완성했을 때 느끼는 기쁨 이런 것들도 있고 해서 아주 좋은, 특히 지금과 같이 다른 사람들과 사회적 거리두기 할 때는 더 취미생활로 이런 것들 만들기를 하면, 공예를 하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내가 인내심을 가지고 이렇게 바느질을 하고 나면 작품 하나가 뚝딱 완성이 되니까 그런 기쁨이 되게 소소하지만 즐거운 것 같아요. 소확행 이런 거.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는 뒤에 있는 거랑 같이 해서 이제 같이 박아줘야 되겠죠. 그쵸? 자, 여기 보면 지퍼를 여기서부터 지퍼가 이렇게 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여기처럼. 그래서 이쪽부터 한번 해줄 거예요. 이쪽부터. 그럼 얘가 이렇게 얼굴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얼굴이 되는 거라 여기서 해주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듭을 쥐고 다시 하기는 조금 더 힘드니까 매듭 짓지 않고 바로 모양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계속해서 테두리 박기를 할 건데요. 테두리 박기를 할 때는 자, 여기 지금 구멍을 보면 자, 구멍이 첫 번째 구멍이고 두 번째 구멍 있죠. 이 두 번째 구멍에다가 얘를 연결해 줄 거예요. 연결. 여기를 자, 여기까지 했던 거 밑에 두 번째 구멍 여기에다가 연결을 해서 자, 뒤로 빠질게요. 앞으로 빠지는 게 나을까요? 자, 앞으로 빠져봅시다. 자, 이렇게 앞으로 잠깐 이렇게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연결. 그래서 얘를 여기랑 앞면이랑 뒷면이랑 해줄 건데, 저번에 혹시 펭수필통 만들기 영상 본 사람들은 처음 했을 때 여기를 고정시켜 주기 위해서 앞뒤로 홈질이 아니라 감침질처럼 해준다고 했죠. 그쵸? 여기를 이렇게 한 번, 몇 번, 두 번, 두 번 해줘요. 근데 여기는 바로 나와도 돼요. 두 번. 왜냐하면은 처음 부분에 매듭 짓지 않고 여기서 시작했기 때문에. 그리고 똑같이 홈질로 이제 끝까지 가면 돼요. 홈질. 여기 두 번 갔던 거, 그 다음에 홈질로 여기 계속해서. 자, 그 다음에 요 세 겹을 같이 박아주시면 돼요. 구멍 잘 잡아서 이렇게. 그 다음에 세 개를 이렇게 박아주면 확실히 여기가 튼튼하겠죠? 처음 부분이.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끝까지 해주시면 돼요. 놓고 바늘 위치를 가끔씩 바꿔주라고 했죠. 자, 다음. 이렇게.
자, 이제 거의 다 됐네요.
자, 우리 아까 여기 건너뛰었던 데 있잖아요. 건너뛰었던 데 여기가 조금 못 믿어오면 이렇게 하나 올려가지고 여기 박음질을 해줘 버리면 얘도 고정이 좀 되니까 그렇게 해주면 좀 더 안심할 수 있겠죠. 그쵸? 이렇게 하면서 팁을 드려보자면 바느질 여기를 하다가 여기 실을 하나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그럼 얘가 어쨌든 요 틈새에서 한 번 더 고정이 된다는 얘기죠. 그쵸? 이렇게 해서 밑으로 또 이번에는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되게 튼튼하게 바뀌겠죠. 또 한 번 이번에 밑이니까 또 한 번 위로 위로 당겨주면 얘도 지그재그로 위아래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되니까 이렇게 위로. 얘가 실 틈 사이에서 꽉 끼워져서 되게 안정적이 돼요. 이렇게. 마지막 이제 마무리 어떻게 얘를 집어넣어 줘야죠. 깜빡하고 이거 안 넣으면 큰일 나요. 이렇게 집어넣고 마지막으로 계속 꼬매주시면 돼요. 집어넣고 꼬매기 깔끔하게 이렇게 꼬매면, 자, 이 한 줄 가지고 충분히 만드네요. 그쵸? 자, 여기는 여기 밑에 있죠. 밑에. 자, 마지막으로 여기 끝. 자, 이렇게 끝났는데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끝났을 때 그냥 끝난 게 아니다. 앞뒤로 한 번씩 더 넣어줘라. 그래야 얘가 어떻게 고정돼서 튼튼해진다. 한 번, 한 번 더. 두 번째 할 때는 어디에다가 요거 틈새 사이로. 이 틈새 사이로 사실 해도 되는데 여기서 요거와 요거와 요거 두 개 사이에 틈새로 빼주라고 했죠. 이렇게. 틈새 사이로 빼서 이렇게 두 개가 고정이 되게끔 이렇게. 그리고 이 실은 지그재그로 빼주라 그랬죠. 여기서 틈새로 가운데 틈새로 한번 찍어준 다음에 여기서 지퍼 사이로 해서 빼서 바로 옆쪽으로, 이쪽에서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빼주면 여기서 바로 뺄 수 있다 그랬어요. 이렇게. 그쵸? 밑으로 빼고 여기서 빼고 이 정도 칸 주고, 그 다음에 또 얘를 밑에서 빼서 바로 옆쪽으로 해가지고 빼주는 거야. 그러면 이게 안에서 지그재그로 실이 안 빠지고 갈 수 있다고 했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또 한번 빼서 옆쪽으로, 옆쪽으로. 같이 뺀 데다가 같은 곳에다가 이렇게 빼주면 얘가 그냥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여기 한 칸, 한 칸, 이 정도 칸에다 꽂았으면 요거 이 밑에서 뺄 때는 바로 옆쪽 칸으로. 그래야 얘가 실을 머금고 바깥으로 빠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반대편으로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맨 마무리는 마지막으로 한 군데다 꽂아서 이렇게 빼주면 자, 여기서 이제 가위로 안에서 될 수 있으면 짧게 가위로 끝이 보이면 안 예쁘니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카드 지갑 완성이 됐고, 마지막으로 꼬리 부분을 같이 해볼 거예요. 꼬리는 이렇게 접어서 할 건데 얘가 이 안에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자, 실 있죠? 실에서 자, 어디 부분부터 할까요? 안쪽부터? 자, 여기부터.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이 지금 실이 여기 있죠? 실이 여기 있는데 얘를 이렇게 지그재그로 안쪽에 감춰줄 거예요. 그럼 한 번은 옆쪽으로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또 한 번은 얘를 밑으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밑으로 빼서 박음질 해주고, 그리고 또 한 번은 얘를 어떻게 위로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위로 올려. 그래서 여기 실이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게끔. 보이나요? 잘 안 보이나요? 자, 이렇게 해서 잡아당겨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위로 해주고, 이렇게. 여기는 끼워줄 건데 여기 지금 잡아당겨줘야 되지, 그치? 세 개 잡아당겨주고, 이번에는 밑으로 가게 해서 얘를 똑같이 놓고 같이 놓고 꾸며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밑으로 가게끔 했어. 자, 이제는 그냥 안 빠질 거니까 그냥 계속 꾸며줘 볼게요. 이 지갑의 장점은 실이 튼튼해서 바느질을 한 번만 해주면 된다는 것 같아요. 사실은 다른 것 같은 경우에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박음질을 하거든요. 홈질하지 않고. 그래서 한 바퀴 돌고 난 다음에 또 반대로 돌면 이게 홈질이 아니라 박음질이 돼버리는데, 얘는 실이 워낙 튼튼해서, 그리고 만들어 놨을 때 모양이 박음질보다 홈질이 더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한 칸 띄고 한 칸은 했던 모양. 그래서 얘는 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줘요. 자, 여기도 다 끝까지.
까지 가서 자, 마무리하는 방법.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빠져나오면 안 되죠. 가운데로 빠져나오랬죠. 가운데로 빠져나와서 자, 이거는 요번에는 그냥 이쪽 양쪽으로 지그재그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옆쪽 해가지고 옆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실이 안쪽에서 감춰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잡아당긴 다음에 얘를 여기서 짧게 잘라주면 어때요? 감쪽 같죠? 이렇게 예쁘게. 그래서 얘를 고리를 달 거예요. 여기 보면 고리가 있죠? 이 고리도 마찬가지로 손으로 충분히 벌릴 수 있으니까 이 고리도 손으로 벌리고요. 손으로 벌려서 고리 끼우고 지퍼에다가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눈은 본드로 붙여주시면 돼요. 여기다 본드로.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눈이랑 코를 한번 달아볼게요. 이 눈이랑 코를 다는 건 다이소에서 500원 하는 이 다용도 접착제가 되게 잘 붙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하는데 처음 붙여놓고 그냥 두면 이게 떨어져요. 그래서 무거운 걸로 눌러놔야지 얘가 꽉 붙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선은 코를 붙여놓을 거예요. 코를 붙이는데 다용도 본드를 코에다가 살짝만, 너무 많이 하면은 넘쳐버리니까 살짝만 한 다음에 코 위치를 잘 잡고, 코 위치 여기 코 위치를 잘 잡아서 여기다가 해주시면 되고요. 조금 이따가 눌러줘야 되니까 우선 여기 위치만 잡아줍시다. 자, 눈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눈도 너무 많으면 넘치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눈이 많이 붙여서 이렇게 두 개를 점점점 해서 같이 해줄 거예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눈 위치를 잡고 적당한 위치에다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네, 두꺼운 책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네, 눌러주시면 돼요. 선생님은 이 위에 앉아 있는다고 했었죠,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예쁜 여우 지갑을 만들어 봤어요. 두 개 여우 지갑.
되게 예쁘죠? 카드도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동전도 넣을 수가 있어요. 카드도 넣고 동전도 넣어서 아는 사람들한테 감사 선물이나 이런 걸로 선물하면 되게 좋겠죠. 그죠? 내가 가지고 다녀도 되고요. 아이들한테 줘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도 줘도 좋고, 지갑, 카드 지갑이나 이런 것들 쓰시는 어른들한테 선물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우지갑 만들기. 자, 다음 시간에도 우리 이렇게 가죽으로 만드는 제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행복한 날 보내세요. 안녕.